네. 남아있는 선수들의 경기 사실 빅매치로 분류할 수 있는 경기들이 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선수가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또 어느 선수가 결승전 티켓을 가져갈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그렇죠.
자, 가장 먼저 이어지는 경기는 슈퍼페더급 왕상돈 선수 대 서로준 선수의 경기인데요. 아, 이 경기가 상당히 궁금해요.
아, 기대가 되는 것이 일단은 서로준 선수가 MVP 후보로 많이 소개가 됐기 때문에 더 부각을 받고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왕상돈 선수의 전적이 1패 1무 승부에 불과하지만 굉장한 스킬을 가진 선수입니다.
네.
아마 불꽃 튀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2전 1무 1패의 왕상돈, 4전 4승 무패 파이터 서로준, 두 선수가 이제 준결승에서 맞붙게 됩니다. 두 선수 모두 신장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170cm의 왕상돈, 168cm의 서로준 선수인데요. 공교롭게 두 선수가 어제 계체에서는 정확히 같은 몸무게를 기록했어요.
그렇죠.
네. 자, 먼저 서로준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굉장히 진지한 선수예요. 밖으로 그 쇼맨십도 있고 어떤 그 퍼포먼스도 할 줄 아는 선수인데 그 팬을 생각하는 복싱을 하겠다.
네. 네.
지난 8강전에서는 부상의 염려도 있고 그래서 일단 아웃복싱으로 많이 이제 돌았는데 이번 준결승 결승전은 팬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경기를 보여주겠다고 했거든요.
예. 그렇군요.
오늘 한번 지켜보고 싶습니다.
네. 자, 이제 신인 최강전 배틀로얄 우승까지는 딱 두 경기만 남겨놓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서로준 선수의 이야기대로 이전까지는 약간 부상을 좀 염려해서 부상을 조심하는 플레이를 펼쳤다고 한다면 지금은 사실 그럴 단계는 아니죠.
그렇죠. 이제는 모든 걸 걸어야 될 때입니다.
네. 자, 이어서 홍코너 왕상돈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자, 구용남 관장 뒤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저 몸을 한번 보십시오.
네.
저 복근이 <laughs> 굉장한데요. 군살이 하나도 없어요.
마치 터미네이터 같은 몸매를 가지고 있는 왕상돈 선수입니다.
아주 적절하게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참 조각 같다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예.
오늘 여섯 번째 경기 슈퍼페더급 준결승전 2경기 사이드 시합 양 선수를
아마 그 운동량을 말해주는 거겠죠?
그렇죠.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강북체육관 소속 나이 25세, 신장 170cm, 체중 58.99kg, 2전 1패 1무, 왕자는 나의 것 왕상돈!
자, 먼저 홍코너 왕상돈 선수가 소개됩니다. 강북체육관 소속 왕상돈 선수입니다.
자, 전적에 비해서 상당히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청코너 더 파이팅 복싱팀 소속 나이 20세, 신장 168cm, 체중 58.97kg, 4전 4승 2KO, 기도하는 복서 서로준!
예. 무패 파이터 서로준 선수입니다.
자, 서로준 선수의 매니저는 현 한국 슈퍼웰터급 챔피언인 김두엽 선수예요.
네.
김두엽 선수 겸 관장이 지난 3월 4일에 한국 챔피언이 됐었죠.
네.
자, 이제 이 두 선수가 준결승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아, 상당히 좀 긴장감이 감도는 장내인데요.
그 두 선수도 경기 한 달여 전부터 굉장히 신경전이 대단했습니다.
네. 경기 전에 만나봤을 때는 두 선수가 서로에 대한 분석을 굉장히 열심히 했더라고요.
굉장히 자세하게 상대를 파악하고 있었고요.
예.
그걸 오늘 경기에서 누가 더 경기에 잘 적용시키느냐의 싸움 같아요.
이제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자, 아무래도 서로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대결인데요.
자, 조심스럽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왕상돈이 먼저 펀치를 뻗어봤습니다.
관건은 그거예요. 서로준 선수의 스피드를 왕상돈 선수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네.
그게 가장 큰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펀치를 연속해서 뻗어봤던 서로준. 자, 왼손 다시 걷어드립니다. 라이트. 가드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4전 2전의 선수들이지만 굉장히 기본기가 좋아 보입니다.
예.
저렇게 서로 탐색전을 하는 와중에서도 굉장히 스탠스가 좋거든요.
네.
빈틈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왕상돈 선수는 특히나 그 부전승으로 준결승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번 배틀로얄은 첫 선이에요.
그렇죠. 왕상돈 선수 역시 부전승의 어떤 추첨을 하고 나서 굉장히 아쉬워했어요.
네. 그렇군요. 경기를 좀 빨리 치르고 싶어하는 선수들의 심리가 있기 때문에 뭐 마냥 좋은 것만이라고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 경기라도 더 경험을 쌓는 것이 선수들에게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서로준 왼손을 뻗었습니다. 자, 서로 탐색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균형이 잘 깨지지 않고 있는데요.
예. 사실 이런 경기일수록 균형이 일순간에 무너질 가능성이 있죠.
그럴 확률이 높아요.
레프트 뻗어보고 있는 왕상돈. 서로준 거리를 좁힙니다. 다가갑니다.
자, 서로준 선수가 왕상돈 선수를 쉽게 지금 선제 공격 못하고 있거든요.
네. 자, 거리를 좁힙니다. 서로준 라이트 짧았습니다. 원투.
원투 빨라요.
네.
왕상돈 선수도 잽을 좀 내야 됩니다.
가드 위로 꽂혔던 서로준 선수의 펀치였고요. 자, 서로 빈틈이 많이 보이지 않는 모양이네요.
그렇죠.
라이트 들어갑니다.
라이트 좋아요.
자, 묵직한 펀치가 꽂혔습니다. 자, 서로준이 일단 기선을 제압하는 펀치를 날렸어요.
자, 왕상돈은 지금 거리가 좁혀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레프트 일단 걷어들이고 있는 서로준. 이렇게 1라운드가 끝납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네. 이 정도면 서로에 대한 파악은 끝났겠죠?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1라운드 경기 상당히 조심스럽게 서로 상대에게 조심스러운 접근을 했었던 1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가 마냥 이렇게 되지는 않을 텐데요. 어느 쪽에서 먼저 시동을 거느냐도 궁금해지는데요.
서로준 선수가 좀 전에 그 얘기를 들려줬듯이 3라운드 안에 상대를 KO시키겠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마 또 2라운드에는 시동을 좀 더 걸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네.
왕상돈 선수는 서로준 선수가 시동을 거는 순간을 틈타서 아마 역습을 노리려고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두 선수 모두 좀 무난한 1라운드 경기를 치렀고 이제 2라운드 경기 들어갑니다. 서로준 선수가 지금 방금 카메라에 하트를 그렸거든요.
그 지난 그 8강전에서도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네.
어떤 그 자기의 스타일이 있는 선수예요.
이제 2라운드입니다. 파란색 글러브의 서로준, 왕상돈 선수는 붉은 글러브를 끼고 있습니다. 콤비네이션 레프트 길게. 자, 바디 피했습니다. 레프트, 레프트 라이트. 자, 확실히 1라운드와는 다른데요?
자, 바로 불을 뿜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엔 왕상돈 레프트 좋았어요.
바디 바디. 다시 한번 안면 강타. 레프트 왕상돈. 라이트 짧았습니다. 서로준. 원투. 자, 한 대 허용했어요.
자, 왕상돈 선수는 거리가 붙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자, 서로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자, 타격전입니다.
네. 라이트. 다시 떨궈놓고 레프트 바디. 자, 들어갔어요.
복부 공격 좋았어요.
네.
왕상돈 움찔했거든요.
그렇죠.
자, 충격 받은 것 같아요.
네. 자, 서로준이 이 틈을 놓치지 않을 텐데요.
굉장히 깨끗한 레프트 보디를 성공시켰는데요.
예. 자, 안면에 다시 한번 꽂힙니다. 자, 약점이 지금 노출됐어요.
자, 굉장히 그 깔끔한 보디 공격이 들어갔고, 하지만 왕상돈 선수가 훈련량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네.
쉽게 주저앉지 않습니다. 아, 원투 좋아요.
레프트 라이트 연타 들어갑니다.
자, 저런 스피디한 공격을 왕상돈 선수가 어떻게 이제 견뎌내느냐가 문제인데요.
네. 라이트. 자, 서로준 선수가 지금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바디.
자, 복부 공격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이제 주춤했던 바로 그 지점인데요. 다시 레프트 바디.
그렇죠.
자, 집요하게 약점을 노립니다.
자, 지금 왕상돈 선수의 커버가 좋기 때문에 복부 쪽으로 공격 루트를 선회했거든요.
네. 네.
그 점이 지금 주효하고 있어요.
라이트.
자, 위아래 위아래 정신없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서로 하나씩 주고받았습니다. 라이트. 자, 떨어집니다. 라이트 길게. 서로준. 왕상돈의 라이트도 꽂힙니다.
자, 지금 서로준 선수가 집요하게 복부를 파고들고 있는데요.
네. 피해냈고 라이트 머리 들어갔어요.
아, 라이트 좋아요.
좌우 연타. 레프트. 자, 가드를 뚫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원투 길게. 따라갑니다. 서로준. 라이트. 따라붙습니다. 자, 이렇게 2라운드가 끝납니다.
자, 2라운드에는 서로준 선수가 먼저 시동을 걸었고 또 왕상돈 선수도 맞받아 치면서 이제 좀 불을 뿜었는데요.
네.
서로준 선수의 그 위력적인 body shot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왕상돈 선수가 한 차례 움찔하는 모습, 좀 주춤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 하지만 그 이후에 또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저앉을 수도 있는 펀치였었는데 그걸 견뎌낼 만큼 연습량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코너에 앉아서 상당히 좀 지친 듯한 표정을 보여주고 있는 왕상돈 선수인데요.
이거였는데요.
네.
자, 주저앉을 뻔했거든요. 무릎이 꺾일 뻔하다가 말았어요.
네. 아마도 이 찰나의 틈새 서로준 선수가 포착을 했을 텐데 피니쉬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서로준 선수는 본인이 공언한 3라운드가 왔습니다.
네. 자, 이제 3라운드 경기입니다. 자, 레프트 하나 집어넣고 있는 왕상돈.
자, 왕상돈 선수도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할 필요가 있어요.
네.
지금 계속 서로준 선수가 들어옴에 따라서 왕상돈 선수의 공격이 이어지는데 좀 수동적이거든요.
예. 그렇군요. 자, 밀고 나갑니다. 원투. 레프트 라이트. 다시 레프트 라이트. 자, 왕상돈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전혀 만만치 않죠.
네. 계속 밀어냅니다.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아, 두 선수 좋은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거리를 두기 시작하는 서로준. 라이트.
자, 선제 공격이 어디서 터질지 모르네요.
네.
서로준 선수 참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트 훅은 짧았습니다. 왕상돈. 레프트 바디, 레프트 안면. 아, 정말 빠른데요?
자, 아래 위로 올라가는 레프트 더블이 좋았고요.
네.
확실히 스피드가 한 수 위에요.
그러네요.
굉장히 빠릅니다.
네.
뭐 아직까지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그 플로이드 메이웨더의 슈퍼 페더급 시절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도 주고 있어요.
네.
저런 순발력 또 용수철 같은 그런 몸놀림이 굉장히 좋네요.
빠지면서 라이트 바디. 자, 뒤쪽으로 거리를 벌립니다.
자, 왕상돈 선수 그 계속적인 공격은 칭찬해주고 싶은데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서로준 선수가 이제 약간 여유를 찾았죠?
그 서로준 선수가 경기를 이렇게 운영을 해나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왕상돈 선수는 본인이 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서 경기를 끌고 갈 필요가 있거든요.
네.
아, 지금은 좋았어요.
자, 따라갑니다. 라이트. 라이트 들어갑니다. 서로준. 다시 한번 레프트 바디.
자, 왕상돈은 저렇게 서로준 선수가 링줄에 기댔을 때가 기회인데요.
네. 라이트 가드 위로. 자, 묵직한 펀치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라이트. 자, 지금 로프에 기대고 있는 왕상돈인데요. 레프트 들어갑니다. 자, 3라운드 시간이 이제 약 20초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왕상돈 선수 좀 적극적일 필요가 있어요.
네. 레프트 안면에 두 대를 허용합니다. 왕상돈. 레프트. 피해내면서 3라운드가 끝났습니다. 1라운드 때와 2라운드 때가 좀 달랐듯이 2라운드와 3라운드도 약간 좀 변화가 있네요.
예, 그 왕상돈 선수도 참 좋은 선수인 것을 알겠는데 서로준 선수가 그 위에서 이렇게 컨트롤을 경기를 하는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굉장히 그 빠른 스피드 때문에 왕상돈 선수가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서로준 선수가 압도적인 스피드를 바탕으로 해서 경기를 유리하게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들은 지금 황현철 위원도 대단히 좋은 측면이다라고 칭찬을 해주셨는데 경기 운영에 여유가 돋보여요.
그렇죠. 한 박자 그 빠르다는 거, 그 반 템포만 빨라도 상대를 먼저 때리고 맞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런 능력을 서로준 선수가 가지고 있고, 서로준 선수 역시 한 경기 한 경기 치를수록 지금 계속 기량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자, 왕상돈 선수는 먼저 좀 무언가를 해야 되고요.
예.
좀 적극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4라운드입니다.
과연 왕상돈 선수가 뭔가 변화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지. 아무래도 지금 체력적으로 먼저 고갈되는 쪽은 왕상돈 선수인 것 같은데요. 3라운드, 4라운드 모두 서로준 선수보다도 조금 늦게 링으로 다시 출전하고 있습니다.
아마 두 선수가 4라운드를 뛰는 체력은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 훈련량도 충분히 많았고요.
네.
또 이런 경기를 보여줌에 있어서 그 지친 기색은 많지 않은데요. 하지만 뭐 1라운드와 같을 수는 없겠죠.
예. 라이트, 레프트 들어갑니다. 원투. 다시 한번 원투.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자, 들어갔어요. 자, 계속해서 주먹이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지금도 때리고 피해내는 서로준 선수인데요.
네. 레프트. 자, 두 개 연속으로.
자, 좋습니다.
자, 몰아붙입니다. 왕상돈.
왕상돈 선수 저렇게 몰아붙여야 돼요.
네. 자, 물러서지 않습니다. 왕상돈. 자, 지금 서로준 선수의 얼굴이 좀 달아올랐어요.
그렇죠. 서로준 선수도 많이 맞았거든요.
네.
자, 이제 힘 대 힘으로 붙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복부를 공략하고 있는 서로준.
아, 원투 좋아요.
원투 들어갑니다. 자, 상대를 로프에 밀었어요. 자, 레프트 일단 거리를 재고 있는 서로준. 일단 바깥쪽으로. 자, 왕상돈 선수가 쉽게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아무래도 쉽게 들어가기는 서로준 선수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빠르면서 역습을 지금 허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쉽게 들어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네. 라이트, 레프트 들어갑니다. 서로준. 자, 경기 4라운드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아, 레프트 좋아요.
원투. 다시 한번.
레프트 좋아요.
자, 좀 주춤거리고 있는 왕상돈인데요. 몰아붙입니다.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바디. 자, 본인도 조금 허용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뭐 서로가 그 정면 대결을 택했기 때문에
예.
안 맞고 할 수는 없어요. 지금 왕상돈의 공격이 좋았어요.
네. 레프트 바디. 자, 서로 주고받습니다.
자, 두 선수 멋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4라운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네요. 자, 서로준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4라운드. 레프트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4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두 선수 좋은 경기 펼쳤고요.
네.
서로준 선수가 왜 MVP 후보로 대회 전부터 부각이 됐었는지, 그리고 또한 왕상돈 선수는 왜 이 선수가 복병으로 또 인식이 됐었는지 그런 것을 이렇게 4회전의 경기를 통해서 한 몸에 보여줬습니다.
네. 자, 이렇게 두 선수가 후회 없는 경기를 치르고 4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자, 왕상돈 선수도 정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 경기가 끝나고 지금 약간 주저앉을 정도로 온 힘을 다 쏟았어요.
그렇죠. 복서로서 링 위에 올라가서 진을 다 빠질 때까지 저렇게 싸운다는 것이 쉽지가 않거든요.
네.
최선을 다한 일전이에요. 두 선수 모두에게 승패를 떠나서 박수를 쳐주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네.
과연 또 이 경기를 부심들은 어떻게 채점했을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그러네요. 네. 자, 이제 판정을 기다리고 있는 두 선수. 서로준 선수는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약간 우위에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었는데 오늘 왕상돈 선수가 기대 이상의 또 활약을 보여주면서 판정까지 경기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선수의 판정 결과 들어볼까요?
40대 36, 신경아 39대 37, 손경수 40대 36.
40대 36, 39대 37, 40대 36.
이번 경기 승자는 청코너 서로준
서로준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그렇죠. 서로준 선수가 그 경기를 전체를 지배를 했어요.
네.
본인이 1라운드에는 탐색을 하다가 그 2라운드부터는 이제 그 어떤 타격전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갔거든요.
네.
아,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고, 과연 MVP 후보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그런 그 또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슈퍼 페더급 경기 서로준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이 두 선수의 경기도 상당히 뜨거웠습니다만 이제 맞붙게 되는 허동규, 이동관 선수의 승자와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는데 남아있는 이 슈퍼 페더급 준결승 경기 허동규 선수와 이동관 선수의 경기도 굉장히 뜨거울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굉장히 기대돼요.